안녕하세요. 때때야 때때가 꽃이 새로 피었어요. 수선화 종류 중에서 얘가 제일 빨리 피는 것 같네요. 키가 아주 작은 아이랍니다. 서향 동백이랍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동백꽃이 피었네요. 향기가 아주 은은하게 좋습니다. 심비디움은 만개했네요. 여전히 예쁜 카란디바예요. 아, 얘들은 오래 물을 안 줬더니 이제 물이 고픈가 보네요. 물 좀 줘야겠습니다. 물만 주면 바로 살아나는 아이들이랍니다. 월광화가 새로 피었어요. 월광화는 이렇게 묵은 가지에 위에서 이렇게 꽃이 올라오기 때문에 가을이나 봄에 가지치기 하면 안 된답니다. 크로커스예요. 크로커스가 이렇게 잘났어요. 꽃도 잘 피고요. 크로커스는 두던진지 덜진지가 좋아해 가지고요. 이거를 그냥 이렇게 바구니를 하지 않고 그냥 심으면은 잘 없어진답니다. 이렇게 바구니를 해서 심으세요. 후레지아가 만발을 했네요.
향기에 취하겠습니다. 골든벨 수선화도 피었어요. 네모필라 블루아이도 피었습니다. 흑네모필라랍니다. 오점 네모필라와 흑네모필라입니다. 언제 싹이 이렇게 컸네. 카라도 한 송이 피었답니다. 이제 한 송이 두 송이 카라가 피기 시작하네요. 라뇽큐러스가 색색이 잎물 자랑하고 있어요. 너무 예뻐요. 라넌큐러스, 어휴, 키가 쭉쭉 빠진 게 키다리 미인이네요.
디모르포세카 정말 예쁘네요. 키르탄스스 세드니어 알부카도 꽃대 올리네요. 잉글리시 데이지 무가온에서 이렇게 겨울을 났다가 꽃이 날이 따뜻해지면 꽃이 피기 시작한답니다. 화분에 심어놓은 골든벨 수선화도 활짝 피었습니다. 씨앗 받아서 다시 뿌려야겠네요. 가을 파종한 로크레스가 바깥으로 나가기 전에 꽃이 피었습니다. 루핀 보넷이에요. 루피너스랑 사촌인가 봅니다. 알리움 코안이랍니다. 무가온 하우스에서는 보온해주지 않아도 이렇게 꽃이 핀답니다. 노지에 내다 심었더니 다 얼어 죽었더라고요. 아네모네입니다. 아네모네도 계속해서 꽃이 올라옵니다.
1년초 안개꽃 피었어요. 얘들은 미니가 아니고요. 키가 조금 큰 아이들입니다. 분홍장구채 꽃 피기 시작합니다. 로벨리아도 피었네요. 여긴 보온을 많이 추울 때는 보온을 해주었습니다. 원종 튤립이 피었습니다. 피기 시작했다고 해야 되지요. 중국 패모입니다. 스노우플레이크 새꽃 피었어요. 무스카리가 여기는 조금 따뜻한가 봅니다. 여기가 노지에서는 제일 1등 피었네요. 수선화도 이제 곧 피겠습니다. 새로운 꽃이 피면 또 인사드릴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까지나 꽃피는 마당과 함께 해주세요. 구름국화가 노지에서 이렇게 겨울을 잘 났답니다. 덮었던 곳에는 이렇게 백합이 올라온답니다. 덮었던 거 이제 걷어주어야 한답니다. 부플레움이 1년초거든요. 부플레움이 이렇게 겨울에 안 얼어 죽고 겨울 바깥에서 이렇게 살고 있네요. 보세요. 여기 다 부플레움이거든요. 깜 어디 갔다 왔니? 응? 어디 갔다 왔어?
튤립이지요. 우리 히아신스가 영 시원찮네요. 거름을 좀 많이 해야 되겠습니다. 알리움 이제 많이 컸네요. 꽃 물어선 이렇게 겨울을 납니다. 무늬 호랑가시나무 참 추위에 강하네요. 그 추위에도 이렇게 얼어 죽지 않고 살고 있습니다. 작은 2,500원짜리 작은 포트 하나 갖다 사다 심었거든요. 그랬는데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좀 신기하나요? 김천장에 갔다가 신기해서 데려왔는데요. 얘가 캥거루 발톱이랍니다. 요렇게 생겼네요. 색깔은 빨간색도 있고 분홍색도 있고요. 그런데 다 팔리고 노란색 하나만 남았어요. 그래서 저는 어쩔 수 없이 노란색을 데려왔거든요. 이파리는 난처럼 생겼고요. 꽃대가 이렇게 계속 올라오네요. 캥거루 발톱 닮았나요? 이렇게 친절하게 되어 있더라고요. 더워도 괜찮고요. 추위는 영하에까지 내려가지 말고요. 키는 이렇게 50cm까지 클 수 있고 옆으로 한 40cm 정도 자라고요. 물은 많이 필요하지 않대네요. 그리고 꼭 필요하다면은 또 바코드도 이렇게 있답니다. 여기에 정보가 다 담겨 있겠네요. 보르니아예요. 보르니아를 하나 데리고 왔는데요. 향이 얼마나 좋은지요. 아유, 저 긴기아난은 저리 가라예요. 아주 향기가 좋답니다. 그런데 올 때는 다른 집하고 다르게 우리는 색이 더 진하다 했거든요. 그랬는데 하루 이틀 지나가면서 위에 흰색 빛이 나오더라고요.
그래 가만히 보니까 햇빛을 못 보면은 색깔이 이렇게 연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요, 이 분이 어떻게 생겼냐면요, 분이 이렇게 생긴 거예요. 시크라멘도 이런 데다 했지요. 그리고 얘는 위에서 물을 주면은 그건 상관이 없겠는데요. 물을 많이 필요하답니다. 얘들은 호주 매화처럼, 호주 매화는 하루만 물을 주어도 안 주어도 굶겨도 잎이 다 말라버리더라고요. 저 호주 매화 많이 키웠다가 너무 젖었는가 싶어서 물을 주었더니 그만 말라버렸어요. 아무리 기다려도 꽃이 더 이상 꽃망울이 커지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얘가 호주매화하고 같은 종이에요. 그래서 얘도 물을 말리면은 안 되는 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호주매화가 삽목이 아주 잘 된답니다. 호주매화 가을에 삽목해 놓은 거, 꽃이 피던데 그거 잊어버렸네. 다음에 영상에 한번 올려봐야지 되겠네요. 이제 정말 인사해야 되겠네요. 감사합니다.